사진을 공유해요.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사진을 공유해요.
보내.
짠누는 코스프레 이미지가 너무 세서 그런가벼.
어, 그럴 수도 있지.
아.
왕돈! 걀신도 사탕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
Let's eat! 걀신도 예능신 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내일 감기 나와라. 아, 오! 이진호 내년에 백상인 예술대상. 오! 오! 조세호. 송, 송진우 계속 노래 불러라. 오! 오! 뭐, 몇 번, 몇 번 된 거야? 여섯 번. 여섯 번인가 그래서. 조세호 잘 되라. 조세호 잘 되라. 어,
<laughs>
뒤에 쳤어야 될 거 아니야. 조세호 잘 되라 해서. 그래도 조금은 되라. 오, 오. 아예 안 되라. 어. 아예 안 되라. 어. 아우, 최악이 나네.
아, 돈?
나띵베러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가만히 멈추시오. 한순간도 깨지 않는 끝없는
기 먹어, 기! 백숙 먹자 했잖아.
이제 흉처럼 내 곁에 항상 쉬면 그렇게 있어주면.
아하하하하하. 됐냐? 아,
멋지다!
됐냐? 됐냐? 바람이 강하게 불 때 이천 원.
바람이 강하게 불 때 타지인과 제주도민의 차이점.
와, 오늘 와, 뭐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냐? 아우, 아우 오늘 빨리 집에 들어가야겠다. 아우, 오늘 진짜 제주도 바람이 하나도 안 부네. 아, 이런 날은 야외에서 배드민턴 쳐도 되겠다. 어, 어, 뭐해? 오늘 아, 오늘 바람도 제주도 별로 바람도 안 부는데 야외에서 배드민턴이나 칠까? 좋지, 좋지. 어. 그래, 그, 그 사라봉 야외 배드민턴장으로 나와. 어, 오늘 바람도 안 부니까 배드민턴, 어, 치기 좋을 것 같아. 어, 어, 알았어. 그, 그 사라봉 야외에서 봐. 어. 와, 대박이다, 오늘 제주도 날씨.
돈?